자, 이제 이번 강의는 키르히호프의, 키르히호프의 법칙으로 가봅니다. 자, 음, 먼저 이걸 들어가기 전에요. 능동소자와 수동소자의 개념을 한번 알아보는데요. 능동소자는 이렇게 전압원 또는 이런 전류원을 우리가 능동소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능동, 뭔가 액티브하다는 얘기죠. 얘 스스로 뭔가를 막 만들어내요. 여기 전압원 플러스 마이너스, 응? 전압, 뭐 오 볼트, 뭐 이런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그런 소자를 우리가 능동소자. 전류원도 일정하게 얘는 오 암페어, 어, 해당되는 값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응? 그런 소자를 우리가 능동소자라고 하고, 전압원과 전류원이 있다. 전류원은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주는 이런 기호를 쓰죠. 그렇다면 이제 수동소자도 있겠죠. 뭔가 패시브한 거, 뭔가 얘는 수동적이야. 스스로 혼자 못해. 뭐가 있을까요? 바로 R과 L과 C가 있죠. 저항, 얘는 코일, 그 다음에 얘는 콘, 콘덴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저항을 우리가 기호로는 이렇게 쓰고요. 코일, 인덕턴스, 코일을 이렇게 쓰게 되고, 콘덴서 이렇게 기호를 쓰게 되죠. 근데 이 녀석은 말 그대로 수동적이에요. 혼자서 뭔가를 못해. 이쪽에 전류가 뭔가 흐를 때 얘가 일을 하게 되는데요. 자, 전류가 만약에 이 방향으로, 화살표 방향으로 각각 흐르게 되면 이 수동 소자의 특징은, 아, 얘를 거쳐가면서 뭔가 전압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전류가 들어온 쪽에서 어, 플러스 값을 갖고요. 이쪽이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응? 마찬가지로 L도 들어온 쪽에서 플러스, 나간 쪽이 마이너스, 이런 전압 강하가 일어나게 되고, 뭐 당연해 보이죠. 어, 이게 바로 콘덴서도 들어온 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형태로 어, 전압이 만들어지게 된다, 그 얘기지. 그러면 반대로 만약에 똑같은 지금 C, L, R에다가 이쪽 방향으로 전류를 이렇게 흐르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녀석도 그쵸, 이쪽이 플러스, 이제 이쪽이 마이너스, 이렇게 전압이 여기에서 만들어지게 된다, 그 얘기죠. L도 마찬가지, 코일에서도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가 들어오니까요. 들어오니까 이쪽에서도 여기에서 플러스, 여기에서도 마이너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게 된다, 그 얘기지. 자, 그래서 이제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으로 가는데요. 제일 법칙은 케이씨엘 이렇게 쓰고요. 키르히호프의 current law, 그래서 씨엘 이렇게 쓰고요. 어, 얘는 전류 법칙이다. 우리가 전기에서 어, 전압보다는 전류가 사실 더 중요해요. 그래서 어, 제일 순위로 전류 법칙 이렇게 주게 되었고, 자, 한번 읽어봅시다. 임의의 점에 들어온 전류와 나간 전류, 아, 들어온 전류와 나간 전류의 그런 대수합, 플러스 마이너스를 고려한 우리가 수나 문자의 합, 이런 것을 우리가 대수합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것은 영이 된다. 어떤 의미일까요? 자, 어떤 점에다가 자, 전류를 한번 이렇게 들여보낸 전류가 있고요. 또 여기에서 이만큼이 또 나갔다고 합시다. 그럴 때 이 점 입장에서 보면 반드시 들어온 만큼 나갈 것이다. 그 얘기죠. 어, 그렇지? 그러지 않을 수 없다는 거지. 응? 자, 이걸 우리가 기호로 한번 표현해 보면 들어온 전류, 얘를 아이 원, 아이 투, 나간 전류를 아이 쓰리, 아이 포 이렇게 한번 잡아보면 바로 방향이 이건 다르기 때문에요. 들어온 전류를 우리가 플러스, 우리가, 우리가 뭐 회계할 때도 그러죠. 내가 수입으로 잡을 때는 플러스, 또 지출이 됐어. 나간 돈을 마이너스 이렇게 잡죠. 음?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다 더해보면, 그쵸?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 아이 포 이런 것들을, 그쵸? 어, 이제 부호를 결정해줘야지. 나간 도, 나간 전류는 마이너스, 들어온 전류는 플러스해서 고려해보면 그 값이 늘 같더라 그 얘기지. 응? 친구들하고 포카 치면 늘 들어온 판돈하고 나간 판돈은 늘 같아야죠. 그치? 근데 나중에 치다 보면 어, 나는 얼마 잃었어, 너는 얼마 잃었어, 땄어. 이거 합해보면 영이 안 되죠. 어, 원래는 말이 안 되지만, 응? 근데 원래는 같아야 돼. 응? 투입된 돈과 나간 돈이 늘 같아야 돼요. 그거와 같은 얘기지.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그치? 음, 뭐 법칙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들어온 만큼 나가게 돼 있어. 그리고 그 합을 각 계산해 보면 영이 된다. 그 얘기죠. 자, 이런 관에다가 자, 뭐 전자 입장으로 한번 봅시다. 전자 세 가, 세 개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꺼내. 너 나와. 그러면 당연히 이 통로든 저 통로든 얘를 다 꺼내고 보면 세 개를 들어가면 세 개가 나와야 된다. 그 얘기죠. 그치? 안 그러면 말이 안 되지. 누가 빼내가지 않는 한. 그쵸? 어. 또, 자, 여기다 이렇게 세 개를 집어넣었어요. 근데 얘를, 자, 너 나와 하고 꺼내고 봤더니 얘가 두 개밖에 안 나왔어. 그래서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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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관을 한번 수색을 해보자 해가지고 관을 한번 뚜껑을 열어봤더니 없어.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 세 개가 들어가면 세 개가 반드시 나온다. 응? 아니면 하나라도 있어야지. 아무튼, 응? 들어간 만큼 나간 양은 반드시 같게 된다. 그걸 우리가 들어온 전류와 나간 전류의 합은 영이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그치? 이렇게 돼 있을 때 각각 이것들을 부호를 고려해야 돼. 그 대신, 그쵸? 다 더했을 때 영이 될 것이다. 얘는 플러스, 들어온 건 플러스, 지출, 나간 건 마이너스 고려해서 더해보면 영이 된다. 그 얘기죠. 자, 그것을 이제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회로에서 이쪽에 전류가 들어온 만큼 이 입장에서 또 나간 전류, 이걸 뭐 아이 투, 아이 쓰리, 아이 포, 아이 원이 들어가고 요 녀석만큼이 각 이 회로를 통해서 나갔다라고 했을 때, 그쵸?
바로 들어온 전류와 나간 전류의 합이 서로 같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렇죠? 아이 원과 나간 전류 아이 투, 아이 쓰리, 아이 포 이 녀석들의 합이 같을 것이다. 이게 바로 응, 어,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 너무나도 쉬운 법칙이죠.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자, 여기에 V라고 하는 전압이 인가되고요. 거기에 알원, 알투 이렇게 있을 때, 아, 이쪽에 전류가 뭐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오호, 이쪽 갈림길이 생기네요. 그렇죠? 이걸 우리가 병렬이다, 병렬 연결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갈림길이 생기면 당연히 아이 원과 아이 투 갈라져서 나가겠죠. 그럴 때 이때 여기 투입된 전류가 십이었다고 가정하고, 또 이쪽으로 나간 전류, 응? 이쪽으로 간 전류가 칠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 반드시 이쪽으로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 반드시 얼마? 이쪽의 전류를 아이 원이라고 하면 얘는 들어온 게 십이고 이쪽으로 칠이 나갔으면 이쪽으로도 반드시 삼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 그렇죠. 오호, 칠, 이쪽으로는 삼만큼 들어가게 됐죠. 마찬가지로 어, 여기 삼만큼 들어왔으면 얘도 삼만큼 나가야 되고요. 이쪽 삼만, 칠만큼 들어왔으면 이쪽으로도 칠만큼 나가야지. 뭐 새는 데가 없잖아. 이것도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점으로 나가는 전류는 삼만큼 들어오고 칠만큼 들어왔으니까 얼마가 나가야 됩니까? 바로 십만큼이 나가야 된다. 이거 역시 전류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렇지? 십만큼이 나왔으면 최종적으로도 십만큼이 들어가게 된다. 그 얘기지. 자, 어렵지 않아요. 자, 그 개념. 자, 이제 키르히호프의 제이 법칙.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 그래서 케이브이엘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 이 법칙은 전압에 관련된 법칙이구나. 일 법칙이 전류, 이 법칙이 전압. 전류가 더 중요해. 일 법칙이 전류. 그렇죠? 그래서 자, 읽어봅시다. 루프를 형성하는 회로망. 루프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이렇게 하나가 쭉 이렇게 이루어지면서 처음과 끝이 이렇게 만나게 되는 이런 닫혀진 회로. 이것을 우리가 루프를 형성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회로망에서 모든 기전력, 뭐 전압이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그랬죠. 전압의 대수합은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를 고려해서 문자와 어떤 수를 계산한 합은 바로 전압 강하의 대수합과 같다. 즉 기전력에서의 합과 그 내부에서 또 전압이 떨어지는 그런 합은 서로 같을 것이다. 그 얘기죠. 그래서 전압 상승분과 전압이 떨어진다. 전압의 강하분이 서로 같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키르히호프의 제이 법칙, 전압 법칙이고요. 즉 이 내부에서 이 루프를 형성한 회로망에서 바로 모든 전압의 합은 시그마 V죠. 영이 된다. 이렇게 하나의 식으로도 이 복잡한 것을 표현할 수 있다. 그 얘기지.
즉 여기에서는 이제 전압 상승을 플러스라고 하면 전압 강하는 마이너스, 이렇게 부호를 고려했을 때 합이 영이 된다 그 얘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렇게 생긴 역시 그렇죠? 꽉 닫힌 회로죠. 그치? 이렇게 루프를 형성하고 있는 이 회로망에서 자, 전지 네 개를 이렇게 달았네요. 뭐 이렇게 했을 때도 가만히 보면 자, 방향이 중요해요. 이 녀석은 지금 자, 브이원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자, 이 녀석 플러스 마이너스 따라가 보면 오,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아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죠. 어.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 플러스와 플러스가 같이 우리가 전지를 결합시키면 이건 반대 방향으로 결합을 한 거죠. 그치? 어, 우리가 건전지 이렇게 뾰족 나온 것이 플러스잖아. 그쵸? 이거랑 역시 플러스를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반대 방향으로 연결한 거죠. 서로 전압이 상쇄가 되죠. 빼져버리는 거지. 아, 얘하고 얘하고는 지금 반대 방향으로 돼 있는 거고요. 또 따라가 봅시다. 브이 쓰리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아, 얘는 브이투하고는 그쵸? 제대로 잘 연결이 됐죠? 이쪽이 플러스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 경우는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건전지를 이렇게 하나, 두 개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전압이 우리가 더해지잖아요. 일 점 오 볼트짜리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하면 얼마? 삼 볼트가 나오죠. 그치? 근데 이렇게 연결하면 이 둘 사이에는 전압이 안 나오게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방향성을 좀 고려를 해줘야 돼요. 또 따라가 봅시다. 브이포도 여기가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하, 브이원 입장에서 일단 얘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얘는 반대 방향으로, 얘도 반대 방향으로 접속이 돼 있고요. 그치? 얘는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오, 같은 방향으로 얘는 이런 형태로 접속이 돼 있다. 이렇게 보고 <clears throat> 자, 브이원 입장에서 보면 자, 얘를 플러스, 그럼 얘는 마이너스들이 되겠죠. 그래서 브이원에 마이너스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쓰리, 그 다음에 이건 같은 방향이니까 플러스 브이포를 하게 되면 이런 모든 전압의 합이 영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 어, 키르히호프의 제이 법칙, 전압 법칙이다 그 얘기죠. 근데 이것을 꼭 브이원만 기준으로 하지 않아도 돼요. 그치? 브이투를 기준으로 해도 돼. 자, 근데 아무튼 요거 정리해보면 <clears throat> 저기 마이너스 오른쪽으로 넘겨봅시다. 그러면 브이원, 그쵸? 어, 브이포의 합이 이거 넘기게 되면 브이투, 브이쓰리, 즉 전압의 얘가 상승분, 얘가 전압의 강하분, 반대분이죠. 그 값이 서로 같다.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다 그 얘기지. 자, 브이투를 한번 기준으로도 한번 해봅시다. 브이투는 자, 얘를 기준으로 한번 해보면 얘는 같은 방향이네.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얘는 이쪽이 마이너스 플러스. 얘는 다른 방향이야. 다른 방향. 얘도 요, 얘와 같네. 마이너스 플러스. 얘도 다른 방향이에요. 얘를 응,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해서 더해봐도 그쵸? 브이투, 브이쓰리는 같은 방향이니까 플러스.
이 녀석은 다른 방향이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브이 포, 마이너스 브이 원을 하면 그 값이 영이 되더라, 그 얘기죠. 응? 그래서 이거 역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정리해보면 브이 투, 브이 쓰리는 그렇죠? 브이 원, 브이 포의 합이다. 이 식을 얻어낼 수 있는데, 오, 이 식과 똑같네. 그러니까 어차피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해도 동일한 결과가 얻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제이 법칙, 전압 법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조금 어렵죠. 일 법칙보다는 조금 어려워서 연습을 좀 해봅시다. 자, 이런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여기에 V라고 하는 전압이 주어졌고요. 오호, 저항 알원과 알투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거 역시 이 전압 법칙이 성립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한번 따라가 봅니다. 얘를 기준으로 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요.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전류가 흐를 거야. 그러면 자, 오, 얘 수동소자죠. 수동소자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얘는 전압이 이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걸린다고 그랬고, 오호, 이쪽에도 어, 전류는 그대로 변화 없이 일법칙에 의해서 I가 그대로 흐르겠죠. 그럼 여기에도 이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여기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이 걸리게 되면서 방금 공부했던 대로 요 녀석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반대 방향으로 얘가 접속이 돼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치? 오호, 그래서 자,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 원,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 투라고 했을 때, 자, 아까 살펴본 대로 요 녀석을 기준으로 해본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그치? 반대 방향으로 지금 접속돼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결국 얘를 플러스로 하면 요건 마이너스 브이 원, 얘도 얘 입장에서 보면 그쵸? 플러스 플러스끼리 반대 방향으로 접속돼 있기 때문에 그쵸? V 마이너스 브이 원 마이너스 브이 투 해줘야 돼. 반대 방향이니까. 그래서 이거 역시 영이 될 것이고, 결국 이것으로부터 결국 V라고 하는 것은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다 이항시킨 거죠. 아, 얘는 전압 상승분, 이 녀석이 전압 강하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전압 상승과 전압 강하가 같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 이 식과 이 식 같은 거지. 이 식은 그렇다면 모든 이 폐회로, 그쵸? 이 루프를 형성하는 이 회로망에서의 모든 전압의 합은 영이 된다. 이건 방향을 고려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같은 얘기란 얘기지. 그치? 이 얘기와 이 얘기가 같은 얘기다, 그 얘기죠. 자, 또 갑니다. 이거 연습을 조금 해줘야 돼요. 자, 여기에서 지금, 지금 이건 기전력 이 원, 이 투, 이 쓰리, 이 포 방향 잘 고려해 봅시다. 방향을 잘 고려해서 생각을 해보는데요. 요 녀석은 자, 여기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건 뭐 수동 수자니까요. 아직 전체적으로 아직 어떤 전압이 걸리는가를 봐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오, 얘랑 같은 방향으로 일종의 순 방향으로 잘 돼 있고요. 요 녀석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이면서 오, 이 녀석하고 역방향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오, 요 녀석하고는 순 방향, 같은 방향, 얘는 역방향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렇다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이쪽에 음, 오 볼트, 여기에는 십 볼트 이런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여기에 삼 볼트 전지, 육 볼트 전지, 그 다음에 이 옴의 저항을 이렇게 두었다고 했을 때, 자, 갑시다. 요거 방향이 반대, 얘만 반대야, 그치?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얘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요 녀석만 이제 아, 우리가 마이너스 삼 볼트 취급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전체 이 전지에서 만들어지는 전압 상승분은 이걸 다 고려해주면 되겠죠. 십 플러스 여기 오 플러스 여기고 이거는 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전체에서 전압 상승분 얼마가 됩니까? 바로 십팔 볼트가 되네요. 아, 십팔 볼트. 그렇다면 여기 수동소자인 알 원 요 녀석에서, 즉 얘를 우리가 기준으로 삼았을 때 순방향 십팔 볼트가 이쪽으로 가해지기 때문에요. 전류도 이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 아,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서, 그쵸? 요 녀석에서는 전압 강하 얼마가 일어나야 됩니까? 여기에서는 십팔 볼트의 전압 강하가 그럼 일어나야 된다. 왜? 얘를 제외한 나머지 여기 기전력들에 우리가 합을 생각봤더니 십팔 볼트였으면 이쪽에서는 전압 강하 역시 십팔 볼트가 만들어져야 된다. 그 얘기지. 아하, 그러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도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자, 여기에 전압을 우리가 브이알 원이라고 하면 방금 여기 계산했던 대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지금 십팔 볼트였지. 십팔 볼트였고요. 그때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도 저항과 이 양단의 전압을 아니까 옴의 법칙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게 됐죠. 그치? 얘는 지금 십팔 볼트였고요. 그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 I를 구하라. 그렇게 되면 뭡니까? 바로 V를 R로 나눠준, 아, 얘는 그럼 구 암페어가 이 회로를 통해서 흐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예까지도 같이 꼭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다음 약간 복잡해 보이지만 자, 이것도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자, 여기에서 자, 먼저 기전력부터 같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에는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그쵸? 따라갑니다. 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얘는 얘를 기준으로 하면 뭔가 반대가 되겠네. 마이너스 붙여야 되고요. 여기는 다시 마이너스 플러스 되면서 얘를 기준으로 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오, 같은 방향. 그 다음에 요 녀석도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면서, 그쵸? 요 녀석도 같은 방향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서의 기전력의 합은 역시 십 플러스, 이거 같은 순방향이에요, 이 녀석들은. 그래서 오 플러스 육 하고요. 요 녀석만 마이너스 고려해서 계산해 주니까 이것도 뭐 십팔 볼트네요. 그렇지? 음. 그렇다면 바로 이 수동소자들, 여기 알 원, 알 투, 알 쓰리, 알 포 여기에서 당연히 전압 강하가 일어나야 된다. 그 얘기죠. 그런데 그 전압 강하의 합이 얼마? 당연히 십팔 볼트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뭐 이건 뒤에 사실은 우리가 직렬 연결해서 다시 또 나오게 되지만, 뭐 여기선 대략 그런 거, 그런 것이 있다 정도만 기억해 주시고요. 바로 이 저항값에 비례해서 전압 강하가 일어나니까, 그렇죠? 어, 요 녀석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 이 전압 강하를 계산해 주면 되겠다. 자, 얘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거는 우리가 비례하니까요. 여기 일 옴, 삼 옴, 삼 옴, 이 옴 그러면 비례상수 K를 한번 써서 여기는 일 케이, 여기는 삼 옴이니까 삼 케이, 여기는 삼 옴이니까 역시 삼 케이, 여기도 이 옴이니까 이 케이, 이렇게 비례상수 K를 써도 일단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전압들을 이렇게 우리가 가정하고 했기 때문에 K, 삼 케이, 삼 케이, 이 케이를 한번 다 더해보면 총 육, 팔, 구 케이가 되네요. 그쵸? 어, 이 구 케이에 해당되는 전압이 바로 이십팔과 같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것으로부터 K가 이가 되면서 아, 여기에서는 그럼 이 볼트, 여기에서는 이를 대입하면 얘가 육 볼트, 여기에서도 이를 대입하니까 육 볼트, 여기에 걸리는 전압도 여기에 이를 대입하니까 사 볼트, 이런 식으로 각각의 저항에 걸리는 전압까지도 계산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자, 이렇게 전압 계산하는 것은 바로 이 두 번째 단원에서 바로 다음 장에서 다음 강의에서 나오니까요. 어, 아무튼 아, 이런 방식이 있구나 정도 이해를 해주시고, 자, 다음 강의에서 이제 저항의 접속 이제 들어가면서 같이 그 부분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